찬미 예수님, 음, 요즘 계속 예수님께서 어, 부활하시는 어, 장면을 어, 우리가 묵상하면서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도 만나고 체험하고 또 기쁘게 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어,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르코 복음인데 어, 예수님께서 어, 열두 제자, 열한 제자를 막 꾸짖으, 꾸짖으시는 내용이에요. 왜 그러냐면 어, 여자들이 보고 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무슨 뭐 <laughs> 마리아 막달레나가 또 그러니까 아이고 이 아주 단체로 그냥. 그리고 또 이제 엠마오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와서 얘기하니까 아유 아주 남녀가 그냥 쌍으로 막 이렇게. 왜냐하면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 거예요. 삼 년 동안 정말 어, 예수님과 함께한 사도들, 그 예수님 못 박힐 때는 도망가 놓고 이거 막 자기들한테 당연히 제일 먼저 나타나야 되는데 막 마귀 들려 일곱 마귀 들렸던 마리아 막달레나가 와서 막 예, 나한테 개인적으로 나타났다고 막 그러니까 아 엄청 열받는 거죠. 그래서 안 믿으려고 한, 안 믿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아 왜 안 믿냐? 아니 그러면 진작 나타나셨으면 되는데 이들을 미리 보냈던 거죠. 좀 제발 좀 믿고 빨리 가서 복음 전해라. 아 이게 오늘 복음 말씀이죠. 근데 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나 다른 예수님을 아, 부활을 본 사람들이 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러면 될 텐데 아, 그 사람들에게는 가서 제자들에게 알려. 안 믿을 텐데요. 어, 그래, 그냥 그래도 알려. 음, 그러면서 또 잘 안 믿었던 제자들에게는 가서 복음, 니네가 복음 전해. 아, 이렇게 하는 의미, 아, 이것이 무엇인지 예, 오늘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어, 분이 이런 아, 공고를 냈습니다. 어머니를 판매합니다. 어머니를 팔겠습니다. 그러니까 늙으신 어머니를 팝니다.
엄마를 왜 팔까요? <laughs> 그래, 사람들은 아니 무슨 장난하나? 아, 그리고 있었는데 어떤 젊은 부부가 이제 부모님 없이 살았던 거예요. 두 부부가 다. 그래서 이제 그 주소를 찾아갔죠. 그랬더니 젊은, 아니, 젊은이 아니라 어, 연세 많이 드신 어, 그 할머니께서 어유 어떻게 오셨슈? 그래서 신문 광고 보고 왔는데요. 어, 그러니까 어, 그러면은 그 팔려고 하는 그 어머니가 누굽니까? 우리가 잘 모시려고 합니다. 아, 그랬더니 아, 나지. 어, 그러는 거야. 어, 그래서 아, 그럼 저희가 잘 모시겠습니다. 그랬더니 어, 니네가 이렇게 뭐 옷차림 보니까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살아. 그래가지고 이제 집으로 데려갔는데 집이 뭐 어마어마한 거야, 재산이. 예상하셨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아니 이렇게 돈이 많다고 이렇게 얘기를 왜 안 하셨어요? 야, 그렇게 얘기하면 다 오지. 나 때문에 오겠니? 어, 그러는 거죠. 내가 평생 모은 재산, 나를 공경할 줄 아는 사람들에게 이 재산도 맡기고 싶어서 어, 이렇게 한 거야. 여기 잠깐 살다가 나 곧 죽을 테니까. 어, 이런 분들이 또 오래 사세요, 은근히. 그래서 예, 그래, 그래, 그러면은 니네가 다 가져라. 음. <clears throat> 그렇게 예, 끝난 거죠. 그래서 아, 누군가를 공경할 줄 모르면 그분이 가진 것도 공경할 줄 모르겠죠. 아, 비슷한 얘기인데 어떤 아, 부잣집에 아, 아, 이제 둘밖에 없어요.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근데 이제 아들이 어, 불의의 사고로 죽은 거예요. 거기는 이제 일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았어요, 집에서. 근데 이제 아버지도 어, 이제 병 걸려서 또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아버지가 아, 이제 뭐 재산 줄 사람도 없고 그래서 원래 아들에게 줬어야 되는 건데 예, 그래서 이 하인들을 불러 모아서 자, 원하는 것들 하나씩 다 그냥 가져가라. 아, 하나씩만 근데 가져가라. 근데 사람들은 막 비싼 막 뭐 이런 거 막 막 챙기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이 이제 아들이 어, 켜던 낡은 바이올린을 이렇게 집은 거예요. 아니 왜 비싼 것도 많은데 에, 이런 후진 거를 집었냐? 아, 그러니까 아, 저 아드님을 제가 모셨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좀 기억하고 싶어서 집었습니다. 그 누구에게 재산이 돌아갔겠어요?
네, 자기의 아들을 소중하게 생각했던 사람에게 많은 재산을 주었죠. 성당에서 어, 이렇게 있다 보면 정말 개인적인 많은 체험들을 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아, 저 뭐 성모님 목소리 들었어요. 예수님을 목소리를 들었어요. 봤어요. 뭐 성체가 입에서 뭐 뜨거워졌어요. 몸이 붕 떠오르고 뭐 손이 떨렸어요. 그거는 약간 중풍 증세랑 비슷한 건데. 그래서 어, 우리들은 어떻게 그런 말을 들으면 잘 받아들일까요? 일단은 다 안 믿을까요? 네, 안 믿어요. 예수님이 나타나면 혼나겠죠. 근데 안 믿어요. 믿고 나서 만약에 전하고 났는데 나주율리아를 막 전했다. 막 놀래서. 근데 피디 수첩에서 사람들 오줌 먹는 거 보여주고 막 이건 아니다. <laughs> 그러면 교회가 뭐가 됩니까? 일단은 교회는 극도로 보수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성모님이 많이 나타나지만 어, 뭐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발현이라고 인정한 것은 열 개도 안 돼요. 어, 뭐 메주고리에도 많이 가지만 아직 교회는 인정을 안 해요. 굉장히 신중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상의 비오 신부님 있잖아요. 오상의 비오 신부님은 또, 아, 이건 뭐 어떻게 사, 오십 년 동안 이렇게 손에 구멍이 뚫어져 가지고 사셨어요. 피가 계속 흐르시면서. 음. <laughs> 아니 왜 하면서 자꾸 이런 걸 만져가지고 이렇게. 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할 때 구멍이 이제 서품 받자마자 그냥 기도하시는데 그냥 오상이라는 건 다섯 개의 상처잖아요. 예수님 손, 발, 그럼 네 개죠. 옆구리. 그래서 이분이 옆구리에서 막 피가 막 터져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안 막아주셨으면 자기는 죽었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상의 신부님 정말 뭐 이거는 이 구멍이 이렇게 뻥뻥 뚫려가지고 계속 피가 나와. 이건 뭐 일부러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근데도 교회는 받아들였을까요? 그냥 조용히 하라고 그랬을까요? 어, 교회는 무조건. 네. 그래서 한 오 년 동안 혼자 미사를 하게 해요. 사람 못 보게. 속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오상의 비오 신부님이 아, 이거 분명히 예수님이 주신 건데 나는 저, 뭐 누구도 의심할 수가 없는 건데 교회가 왜 나를 어, 박해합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까요? 아멘 했을까요? 네, 아멘. 그게 다른 거죠. 이걸 구별하는 거예요. 오상의 비오 신부님이 성인품에 오를 때 그 조사해서 가장 성인이 돼야 합당하다라고 하는 게 이 오상을 받은 게 아니에요. 오상 받았다고 하는 사람은 많아요. 수천 명 돼요. 그러나 이 교회를 그리스도로 알아보고 교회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 이것이 첫 번째였습니다. 성인이 되는데. 근데 성당에서 아, 막 저는 분명히 성모님 뭐 말씀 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제가 볼 땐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어떻게 어? 신부님이 성모님을 박해하시는 거예요? 아, 그리고 <laughs> 나가더니 어, 막, 어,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예언을 해줘요. 어, 당신은 아기를 가질 것이다. 뭐, 어, 재혼할 것이다. 막 그럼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뭐 난리예요. 그리고 막 돈 받고. 예, 그런 일들이 많아요. 그리고 아, 성당에서는 성경이 재미가 없어. 그래서 따로 성경 공부하다가 다 어디로 가요? 신천지로 가는 거죠. 음. 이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라고 파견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본 사람들을 너희들 나가서 복음 전해 한 것이 아니라 그 너희들이 체험한 거 교회가 믿던 말든 너희들은 교회에 가서 얘기해. 그리고 교회가 허락하지 않으면 그냥 거기 있어. 예수님이 파견하신 거는 그 개인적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아니라 그거를 못 믿었던 교회를 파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예수님이 파견하신 교회에 대해서 존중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그 교회를 통해서 전하라고 맡기신 복음도 존중하지 않는 거죠. 따라서 아, 교회를 존중하지 않으면서 아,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 그 사람들은 다 가짜일 수밖에 없어요. 뭐 개신교, 개신교 분들이 굉장히 또 싫어할 수는 있겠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 양반 신부님이었다가 지금 뭐 붙이는 거예요? 몇 개 교회가 몇 개 잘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구십오 개. 아우, 많이도 썼어요. 읽어보면 또 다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나갔어요. 그리고 이게 예, 참다운 복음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보, 교회를 아, 이렇게 또 갈랐죠. 갈, 많은 교회가 갈라졌는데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인 거죠. 루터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신부님이었다가 이 사람은 복음은 믿으려고 했는데 교회는 믿으려고 하지 않은 거예요. 사도신경에 개신교인들도 예, 보편, 보편되고 거룩한 교회를 믿으며가 있어요. 근데 아, 그걸 이렇게 예배 때는 고백하면서 실제로는 안 그런 거죠. 복음을 전하라고 파견한 주체는 공경하지 않으면서 예, 그 복음은 공경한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으면서 아, 부모님이 준 유산은 공경한다고 아, 하는 것은 아, 말이 될 수가 없죠. 다 성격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하느님도 성격이 있어요. 음, 성격이 아주 그냥 있어요. <laughs> 그런데 그 성격 중에 가장 중요한 성격이 뭐냐면 사랑이죠. 그러니까 사랑은 어, 갈라지는 거를 원치 않죠. 사람이 어, 죽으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너희들 자녀들에게 하는 말이 형제간에 우애 있게 지내라. 서로 사랑해라. 이거밖에 없는 건데. 그러면 각자가 체험한 하느님을 각자가 이제 내가 부활 봤어 그러면 교회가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게 교회가 갈라지도록 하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게 오늘의 기쁜 소식인 거예요. 복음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발현하신 모든 다, 그 당신의 체험을 한 사람들이 너희들은 교회로 가. 그리고 나중에 교회에 나타나서 너희들은 <laughs> 참 믿음이 없구만. 그래도 <laughs> 복음을 니네가 선포해. 그래서 교회로부터 파견받지 않으면 그 사람의 복음을 절대로 믿으려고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성 프란치스코 어, 이야기 잘 아시죠? 이제 이때 당시로는 교회가 너무나 타락해 있어요. 권력과 뭐 돈과 황제가 되려면 교황님이 모자 안 씌워주면 황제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교황님 앞에서 무릎 꿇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수도자, 성직자들도 다 아, 타락해 있었고, 지금 이제 지금 교황님이 살고 있던 라테라노 성전, 로마에 한번 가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 옛날에 이거를 지으려면 얼마나 많은 돈을 <laughs> 이렇게 음, 했어야 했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들죠. 들기는 하지만 이 교회를 지금 바치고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성 프란치스코. 성 프란치스코가 수도회로 회칙을 교황님한테 받아야 돼요. 성 프란치스코는 뭐 예, 하느님을 뭐 매일 만나는 사람이에요. 교황님은 못 만나요. <laughs> 그렇지만 교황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요. 교황님이 허락해 줬겠습니까? 안 해줬겠습니까? 아니, 이렇게 이런 고행을 하면서 어? 하느님이 예수님이 살라고 그러지 않았어. 우리 서로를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해야지 왜 이렇게 고통받으면서 살라고 그래. 이건 하느님의 가르침이 아니야. 가, 너희들. 그러면서 저희 거지들 좀 바깥으로 내보내라. 그래서 쫓아냈어요. 그런데 여기 한 분이 주무시고 계시잖아요. 이분이 그 이제 그날 주무시고 <laughs> 계신데 꿈에 자기가 자고 있는 이노첸시오스 삼 세이신데 이 성전이 허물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아까 아침에 왔던 거지가 어깨로 이 성전을 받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성전을 바깥에서 받칩니까? 안에서 받치고 있습니까? 지금 안에서 무너지지 않게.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를 존중할 줄 아는 거죠. 그러니까 아, 교회가 허물어지네? 아, 있더, 이런 곳에는 내가 있을 수 없고 내가 새롭게 무언가를 해야지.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이단 사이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 위에 세우신 교회는 하나이고 그 교회를 공경할 줄 아는 사람에게 복음을 들어야 그게 참다운 복음이지. 음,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에도 기뻐할 줄 모르면서 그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복음이 기쁠 수가 없는 거죠. 뭔가 잘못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 성 프란치스코를 불러서 아, 미안하다 내가. 그래서 <laughs> 니네 회칙 이렇게 승인해줄게. 그렇게 프란치스코 회가 시작이 된 거죠. 음, 예수님은 항상 우리가 개인적인 체험이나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님께서 예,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셨고 교회를 파견하시면서 니네 안 받아들이면 나 안 받아들이는 거고 나 안 받아들이면 아버지도 안 받아들이는 거야. 어? 너희들에게 성령을 줄 테니까 너희들이 죄 용서해줘. 근데 어떻게 해요? 개신교나 이런 데는. 아, 교회는 됐고요. 우리가 직접 예수님께 아, 죄 용서받을래요. 그러면서 막 눈물 흘리면서 죄 용서해달라고 막 그래요. 그러면 교회를 파견한 예수님은 뭐가 되는 겁니까? 그럼 내가 왜 교회를 파견했니? 성령을 받아라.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용서해주면 용서받을 것이고 용서해주지 않으면 용서받지 못한 채로 남아있을 것이다. 이렇게 파견하신 교회를 존중하지 않으면서 아, 됐거든요. 예, 저는 예수님 그냥 직접 용서해 주세요. 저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보면 예수님도 복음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 부활의 기쁜 소식도 음, 우리가 보기에는 많이 부족해 보일 수 있고 신부도 많이 부족하고 부족하죠. 예, 잘 안 믿어요. 저도. 어, 워낙 잘 안 믿어요. 예, 그래서 믿기 위해서 참 많은 거를 좀 예? 이론적으로 이게 성립이 안 된 거는 안 믿겠다. 그래서 약간은 공부를 그래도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은 아, 교회를 믿으면 다 되는구나 아, 라는 것까지 어느 정도 왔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복음을, 부활의 기쁜 소식을 교회를 통해서 선포하셨다는 거 잊지 말고, 교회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부활의 기쁜 소식을, 소식도 존중하지 않는 것이라는 거 또 생각하며, 또 이 부활의 기쁜 소식 우리 교회 안에, 교회 안에 머물게 해주신 하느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오늘 하루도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